오! 알을 또 나왔네? 아, 지난번에 알 받아놓고 까지를 않았었지? 오늘은 까야겠다. 일단 100레벨인 다크라이랑 멜메탈 집어넣어주고. 좋아 좋아, 부디 희귀한 포켓몬들이 나와주기를. 미션 받으러 출동! 점프해서 상자 오픈하기! 미션은 두 개네요. 따단! 공포특집 미션! 사람을 죽일 수도 있는 포켓몬들을 포획하라! 첫 번째, 고스 고스트 팬텀. 두 번째, 해골몽 미라몽 야누아르몽. 세 번째, 사이님이 생각하는 포켓몬. 보상은 이로치 마샤도네요. 사람을 죽일 수 있는 포켓몬이라고? 아니 이거 어마무시하게 섬뜩하잖아. 두 번째 미션, 어둠의 악타입 포켓몬 파티로 여행하면서 아래의 조건을 달성하라. 첫 번째, 보스 3마리 이상 처치. 두 번째, 4에서 5성 레이드굴 2개 처치. 세 번째, 고스트 악 포켓몬 포획하기. 보상은 워터두두의 소원의 덩어리 3개. 오! 서브 미션인데도 워터두두의 소원의 덩어리를 3개씩이나 준다고? 이거는 무조건 깨야 됩니다. 잠깐, 그나저나 사람을 죽일 수 있는 포켓몬이라니 그런 게 진짜로 존재한단 말이야? 아니야, 어디선가 들은 적이 있어. 팬텀 같은 포켓몬들이 장난을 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사람을 죽이려는 약간 의도로 행동한다는 말을. 예를 들어 다크라이 같은 경우에는 트레이너를 잠재워서 죽일 수도 있다는 거지. 꿈을 먹잖아. 예! 오늘부터 잠은 안 자야겠어. 자, 우선 악타입 포켓몬 한번 세팅해볼게요. 지난번에 얻었던 자루도는 악타입이 있으니까 쓸 수 있고, 자, 악타입이면은 아까 집어넣었던 다크라이 다시 나와야 되는데? 야, 요즘 너 자주 쓴다. 자, 그 다음에 사골닌자도 악타입이 들어가 있죠? 뭐야, 나 고오스가 있었네. 자, 고오스 있으면은 개꿀이죠. 야, 진짜 생존기 초반에 잡았었던 삼삼드레, 이 친구도 악타입. 자, 오케이, 오늘 삼삼드레 한번 100레벨 찍어주자. 이야, 이거 악타입 포켓몬이랑 고스트 타입 포켓몬 잡기 쉽게 벌써 저녁으로 바뀌어준다니. 좋아 좋아, 오늘은 뭔가 나의 흐름대로 가고 있어. 일단은 이게 진화체를 다 잡아라는 말인 건지 최종 진화의 팬텀만 잡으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다는 아니겠죠? 솔직히 뭐 팬텀만 만들면 끝나는 문제이기 때문에. 2번 같은 경우에도 야누아르몽이 연계천인가? 그걸로 진화를 해서 제가 알기로는 트레이너들을 저승으로 데려간다, 약간 요런 가설이 있는 그런 포켓몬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먼저 어디를 가야 되지? 연계하면은 지옥인데, 옛날에 오박사님의 기지가 사라져가지고 지옥문도 사라졌죠? 뭐야! 아래서 흑나숙 나왔어. 뭐야! 아래서 해골몽 나왔어. 아니 잠깐만, 이러면 지옥 안 가도 되는데? 아니 이걸 이렇게 도와준다고 오늘? 이야, 이거 지옥에서 스폰되거든요 해골몽은. 자, 타입은 고스트.
자, 우선 그러면 흑나숭은 집어넣고 고오스랑 자리 바꿀게요. 그러면은 오늘 해골몽이랑 고오스 요렇게 진화시키면 됩니다. 어우, 이거 생긴 거 이렇게 이거 섬뜩하게 생겼냐 지금 보니까. 얘네는 뭐 지난번에 얻은 엑셀 캔디 하나씩만 먹여도 바로 진화할 겁니다. 자, 병상천병 배워주고 악의 파동 배워야지. 바로 고오스의 모습이 고스트로 진화 성공! 자, 더 먹어라. 뭐야, 레벨업 잠깐만, 진화를 더 안하네? 아, 맞다! 고스트는 참고로 팬텀으로 진화하려면은 통신교환 장치 진화를 해야 됩니다. 일단 이거는 오박사님한테 부탁을 할 거니까 패스. 자, 다음은 해골몽. 자, 레벨 1이라서 사탕 좀 먹여야 될 것 같아요. 야, 뭐야, 하나 먹였더니 레벨 38. 자, 이러면 바로 진화할 텐데. 오, 도깨비불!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이 기술. 해골몽의 모습이. 자, 미라몽으로 진화 성공! 야, 얘도 생긴 거 진짜 어우, 괴이하게 생겼어. 지금 보니까 미라몽은 영계천이라는 아이템을 끼고 얘도 통신교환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다시 그냥 기지로 올라가서 오박사님한테 한번 부탁을 해보죠. 오박사님, 저 혹시 고스트랑 미라몽 통신교환 좀 해주세요. 진화를 좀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미라몽한테 써야 되는데 영계천은 어디서 구하나요? 통신교환 진화가 필요한가 보구만. 당연히 도와줘야지. 그리고 영계천은 네더에 있는 야누아르몽을 처치하면 얻을 수 있다네. 자네를 위해 네더월드를 열어두었으니 이동해서 얻어오시게. 감사합니다. 야, 팬텀은 바로 진화시켜줬구나. 와, 이거 생긴 거 봐. 이거 그냥 입으로 사람 얼굴 한번 먹으면, 우와! 야, 내 얼굴 들어가겠는데? 아, 너 무섭다. 자, 이러지 말고 일단 빨리 네더로 떠나서 야누아르몽을 한번 처치해볼게요. 야누아르몽이 바로 보이진 않네요. 오, 저기 고호수도 있고. 아, 이쪽은 길이 없어. 팬텀이 날 수 있나? 아이, 뭐야, 얘 뚜벅이었어? 자, 그럼 33들에나 타고 가죠. 어? 지옥에도 럭키블럭이 있네? 야, 이거 한번 까봐야지. 빠생! 아? 아니, 잠깐만. 지옥이랑 꽃이랑 <laughs> 조화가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어? 잠깐만. 뭐야 이거? 그럼 얘네 야누아르몽 맞네! 그렇지. 잠깐만, 여기 야누아르몽이 몇 마리야? 못해도 한 6마리 되겠는데? 좋았어. 자루도 활약할 때다. 가자! 다이그레스! 어? 아니, 이 녀석 나를 못 때리는군? 아, 큰일이다. 깨물어 부수기 같은 걸 안 배워가지고. 아, 잠깐만. 정거리를 쓰면은 화상 없어지지 않나? 오! <laughs> 자루도 진짜 이 기술 사기야. 따세요! 100레벨 달성! 섀도우볼 오케이, 배워줘. 자, 아, 잠깐만. 길동무는 또 못 참는데? 용의 플레이트. 아, 근데 영계천은 안 주네요. 자, 다음은 팬텀이 야누아르몽 잡아보자. 악의 파동! 그렇지, 상성이야. 악의 파동 묶어버렸네? 어쩌라고. 병성천병도 있거든. 따세요. 아, 주지 않았어. 자, 다음은 최강급 야누아르몽.
바로 다이아크. 빠세요. 엄청 세지? 가라 사굴린자 다이아크. 뚜시. 뮤제트? 자, 진화 전 단계인 미라몽으로 야노아르몽 잡아볼게요. 도깨비불. 자, 불 질러. 다음에 병상천병 쓰면은 데미지가 곱하기죠. 쏴세요. 한방컷. 연계천 대체 언제 주는 거야? 여기에도 있었구만. 일로와. 다 싸그리 쓸어주지. 물기. 냠. 나이스! 연계천 얻었다. 자, 하지만 이 녀석들 남김없이 없애줘야겠어. 따세요. 연계천 하나만 더 줘봐. 소장하게. 에라이.
어림없는 소리.
오 박사님, 연계천 구해왔습니다. 통신교환 바로 해주세요. 나와라 야노아르몽. 이야, 이거 입 봐봐. 우와. 그러니까 여기에 끌려가면은 영혼이 이제 빨려 들어간다는 느낌인 건가? 오, 생각만 해도 무섭구만. 내가 잘 키워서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의 영혼을 가둬야겠어. <laughs> 자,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사람을 죽일 것 같은 약간 그런 포켓몬이라 두 번째 미션에 있었던 고스트 악타입이 한꺼번에 있는 포켓몬, 요런 애들이 솔직히 얘기해서 제일 극악무도하지 않을까요? 제가 포켓폰을 한번 찾아보니까 깜깜이랑 화강돌이 있더라고요. 두 포켓몬이 고스트 악타입인데 화강돌은 좀 찾기 힘들고 깜깜이 정도는 땅속에서 쉽게 구할 수 있거든요. 일단 바로 지하로 내려가 볼게요. 자, 거의 다 왔는데? 뭐야 이거? 오! 뭐야, 깜깜이다! 야, 뭐야, 나오자마자 웬 메가 깜깜이가? 오케이, 너 잘 만났어. 야노아르몽의 힘을 보여주지. 가라! 다이맥스 다이아크! 자, 데미지 얼마 안 되네? 잠깐만, 이거 고스트 타입 써야 될 것 같아요. 따세요! 그렇지. 자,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자, 일단 도깨비불 써. 뭐야? 이 자식 안 되겠구만. 나와라 다크라이. 에라 모르겠다. 악의 파동. 뚜시. 자, 깜깜이만 잡으면 돼. 뭐야 이거? 여기에 또 전설급 메가 깜깜이가 있잖아. 거기다 두 마리? 아, 오! 뭐야 이거? 아, 잠깐만. <laughs> 야, 이거 엄마랑 아빠인가? 저기 깜깜이 애기 좀 데려갈게요. 다시 나중에 돌려놓겠습니다. 아마도? 자, 요거는 못 참지. 바로 벗어보자. 자, 바로 드림볼. 오케이, 크리티컬 포획. 빨리 들키기 전에 도망가자. 자, 이러면은 제가 생각하는 사람을 죽일 수도 있는 포켓몬 바로 깜깜이를 잡는데 성공했고요. 야, 악타입에다가 고스트면은 되게 악한 포켓몬일 것 같아. 잠깐만, 근데 나 원래 깜깜이가 있었네? 자, 우선 조건부가 보스 3마리 이상은 처치했을 거거든요. 레이드골만 이제 2개 처치하면 된다. 좋았어, 그럼 바로 가야지. 솔직히 야노아르몽 날 수 있어야 된다. 믿는다. 슝. 아!
아니, 이 친구도 뭐야, 자기 혼자만 날고 있고 뚜벅이야. 역시 최고는 다크라이라니까. 4, 5성급이라 대충 등치 큰 녀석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오, 맘마드! 이 친구 무조건 4, 5성이죠. 오케이, 4성급의 땅타입이라. 그렇다면 자루도 출동! 자, 팀운도 좋아요. 간다, 다이그레스! 빠생! 아프지? 그렇지, 상성이라고. 다이그레스로 컷! 마침 밤이니까 다크볼 가자! 하나, 둘, 아, 까비. 자, 그래도 명색의 포켓몬 마스터가 될 사나이 5성급 한 마리는 잡아야겠죠? 근육몬. 아, 뭐야, 너도 삼성이니? 잠깐만, 창파나이트는 가능성 있다. 아, 4성급.
어림없는 소리.
안돼 안돼, 4성 따위로는 성에 안 찬단 말이야. 오, 드래곤의 크리만. 그렇지, 5성급 나왔습니다. 아, 잠깐만. 아, 이거 팬텀 거다이맥스로 만들면 좋을 텐데. 아, 다이스프가 없잖아. 에라 모르겠다. 일단은 그래도 레벨업은 좀 시켜줘서 마지막 5성 레이드는 팬텀으로 사용할게요. 100레벨 달성! 가자 가자 가자. 다이할로우! 좋았어. 비록 거다이맥스는 아니지만 팬텀 자체는 엄청 세다고. 나이스! 따세요! 바로 다크볼. 하나. 네, 어림도 없죠? 자, 그렇다면은 두 번째 서브미션도 클리어! 아뚜쉬! 보상이었던 워터듀드의 소환의 덩어리 3개 먹어주고요. 대망의 이로치 마샤도까지 소환해야겠죠? 자, 이로치 마샤도 소환했습니다. 오, 근데 이로치 전과 후가 뭐 차이가 없어요. <laughs> 아, 날도 어두워졌고 이제 좀 푹 쉬어야겠다. 제발 악몽만은 꾸지 말기를. 그럼 굿밤. 뭐지 이게 무슨 소리야? 팬텀! 야누아르모! 저기 왜 그래? 그 후로 사이는 한동안 악몽에 시달리게 된다.